정윤호 등장! 어, 지금 민낯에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켰는데, 네, 괜찮은지 모르겠네. 네. 여기가 그때 그 여상이가 이제 켰었던 그 장소고요. 안녕하세요. 잠깐 우리 에이틴이랑 얘기도 하고 소통도 하려고 켰습니다. 저는 어, 지금 눈이 와서 이렇게 조금 약간 신이 나서 우리 에이틴이랑 얘기 좀 하려고 켰고요. 뭐 저도 그렇다시피 오늘은 뭔가 어, 나가고 싶지 않은 날이에요. 되게 늦잠 자고 싶고 뒹굴뒹굴 거리고 싶고 뭔가 네. 몸도 약간 찌뿌둥하고 네, 눈이 와서 되게 신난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아, 드라마 촬영 어떻냐고요? 어, 지금은 되게 적응을 이미 하고 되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출연진 분들이랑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이제 적응을 많이 한 상태라서 되게 재밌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숙소썰 풀어주세요. 음, 저를 비롯해서 요즘에 우리 멤버들이 요리를 많이 해먹어요. 예, 우영이도 요리를 해주고 승화형도 요리를 해주고 그리고 어, 전체적으로 저를 비롯해서 식단 도시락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알뜰하게, 알뜰살뜰, 살뜰, 알뜰살뜰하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네. 되게 그래서 저희 방에 그 이제 부엌에서 그 요리를 하잖아요. 그 냄새들이 저희 방까지 와요. 그래가지고 자면서도 너무 고통스러워요. 안 돼. 아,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. 이렇게. 제 오늘의 티엠아이. 제 오늘의 티엠아이는 음, 오늘의 눈을 먹어봤어요. 진짜 먹어보려고 한 건 아니고 입안에 들어가서 먹어봤는데 약간 맛이, 맛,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맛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진짜 맛이 없었어요. 네. 그러니까 차가운 그런 맛만? 눈 먹지 마라 산성덩어리. 아, 근데 제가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니라 진짜 입안에 들어가가지고 네. 근데 맛이, 맛이 갑자기 순간 어? 역시 눈은 맛은 없네. 이렇게. 네, 오늘 하루도 조, 저로 인해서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